있습니다. 미국과 북한의 제삼 삼 서울이 가장 우려하고 있는 그 이후에 플랜과 로드맵이 무엇이냐, 이것이 미국한테 없다라.
발언의 연장선으로 보이지만 유엔 대북 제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그 위에 추가적으로 또 화성 미사일 발사하지 않았습니까?
구 년도부터 했어요.
칠십구 년도요? 아.
꽤 오래됐죠?
멋쟁이다. 제일 들어서 이제, 예, 좀, 아, 내가 뭐 신고, 그때는 뭐, 좀 신발을 좋은 걸 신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지금은 다 이 빼빠지를 다 해가지고 나와요, 공장에서. 근데 그때는 그런 기계가 없기 때문에 그 고무공장에도 다 손으로 빼빠를 해요, 손으로.
세 켤레 정도 막 만들면 세 켤레는 만들지만은 그 과, 과정대로 만들면 그렇게 한 두세 켤레는 만들어요.
네. 하루에 두세 켤레?
친구들이 다 놀러 오면 돈 많이 벌으니까 오면 무조건 고기 사주고 재워서 내려보내고.
어.
그래갖고 올라가 소문이 잘 난 거지. 야, 저 새끼 학교 다닐 때 좀 애가 좀 양아치 같으니 서울 가더니 자리 잡고.
전에는 뭐 내가 그래도 그 발이 있으니까 청계천에서 몇 사람 불러다 놓고, 야, 이거 작년 카다로 딱 내놓고 작년에 이게 이렇게 방송되고 팔았던 거니까 기억나거나 본 사람은 살 거다.
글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면은 굉장히 흡족해 해요. 또 이렇게 발치해서 이렇게 섞어 떠서 이런 깔창을 해주는 데가 이 세상에는 아무도 없, 없거든.
저희는 인터뷰한 내용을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고자 발표를 준비를 했고요.
수피화를 팔았던 승혜전과 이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종이 한 장 주는데 이걸로 뭐도 만들고 막 집도 만들고 막 이, 이 정도로 막 되게 굉장했던 분이라고 해요.
자, 그러니까 녹취하시는 분들 나중에 이거 글 정리할 때 물론 선생님께서도 말씀해 주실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우리가 모르는 단어들이 많아. 중창, 그죠?
지금은 한옥 깎아가지고 철형으로 맞춰갖고 찍어갖고 써요. 창도 그렇고.
옛날 얘기하다가 굳이 이상한 얘기하고 있어.
알겠죠?
네.
들어가 여러분을 위해서 특별히 학예사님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기다리고 있어요. 들어갑시다.
스님이었어요. 그래서 딸이 하나 있었는데 한영숙이라고. 이런 미술가 여러분들이 가난한 중산층 문인들이 예술가들이 모여 다니는 곳이 성북동이었어요.
삶의 소통과 그 억울함을 풀 수 있도록 그 문자를 만든다는 건 어느 나라에도 없어요. 여기가 아까 우리 봤던 수연산방이에요.
잠이 들었던 아버지는 영락없는 맹수였어요. 폭풍우, 높은 파도, 뭐 이런 느낌이었죠.
집이 보금자리가 되는 것도 이 이미지 때문이죠. 내게 구두는 내가 만든 내 마음에 드는 그런 자식이랍니다.
지나간 일들을 당연히 잊을 거라 믿는 동안에도 생애 마지막이 가기 전에는 꼭 다시 온다고. 살아있는 동안은 살아있기 때문에 기다릴 수밖에 없다고.
멋과 편안함 그리고 강한 내구성까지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습니다. 가장 좋은 등산화는 맨발이다. 이런 말 다 들어보신 적 있죠? 네! 제가 이렇게 추울 때 등, 맨발로 등산을 하면은 발등이 다 다쳐요.
아, 맞아 맞아.
보기에도 좀 안 그렇고 좀 안 좋고, 네? 냄새도 나고 이 무엇보다도 아재 소리를 씁니다.
완벽한 동작을 해내려면 이 가벼운 댄스화가 필수랍니다. 아, 사장님, 앞으로도 더 좋은 댄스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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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주세요.
직업 정신을 지닌 사람을 순수한 우리말로 장이라고 한다.
칠십구 년도부터 했어요. 아직 다시 내가 강원도 묵호 출신인데 누나가 서울로 시집가서 매형이랑 같이 영등포 길거리에서 수제화 가게를 크게 했었죠.
이 빛깔 잃지 않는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자기한테는 좋은 그 의미.
나처럼 특수한 말을 상대로 하는 기술자들에게 희망이 조금씩.
내가 바람 앞에 홀로 서 있는 나무를 보고도 잘못 살았다고 할 거예요.
나중에 더 잊어버리지만 나는 그 얘기를 평생 받겠어.